오늘 영상은 아이폰 SE 배터리가 좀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를 따라가면서 배터리가 어떻게 녹아내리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두 가지 케이스의 사람으로 나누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차로 운전하는 케이스, 두 번째는 BMW로 이동하는 케이스, 전문용어로 뚜벅인데요. 아무래도 긴 이동 시간 동안 앱 사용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두 케이스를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제가 워낙 내성적이라 이런 브이로그 같은 영상을 차마 찍을 수가 없어서 아는 남자 사람을 섭외해서 그분의 하루 배터리 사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자 사람입니다. 먼저 아침인데요. 역시 상쾌한 아침에 출근하는 길은 언제나 참 별론데요. 이렇게 매일같이 출근하기 싫은 걸 보면 저는 참 사람이 한결같이 꾸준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운전할 때 저는 이제 카카오 출신답게 카카오맵이 아니라 티맵을 사용하고요. 특별히 혼자 출근하지 않고 노래 좋아하는 우리의 친구 지니와 함께 출근을 합니다. 티맵은 30분, 지니는 10분 정도 사용했더니 배터리는 5%가 녹았습니다. 자, 이제 회사에 도착을 했고요. 회사에서 아침 식사로 샌드위치와 김밥을 무료로 주는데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듯 일찍 출근한 다른 동료분들이 아침을 싹 다 다 드셨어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화가 나진 않았고요. 그 자리로 와서 이제 공복에 맥북 좀 이제 두들겨 줬고요. 이렇게 회사원 코스프레를 조금 해줬더니 배가 고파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휴게실로 갑니다. 이렇게 브런치로 커피를 한 잔 때리면서 영어 신문을 읽는 이런 남자의 모습 따위는 저에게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저는 커피부터 못 먹어요. 초딩처럼 우유를 마시고 이렇게 간식 코너를 털어 먹고요. 영어 신문 대신 이제 카톡을 하는데 이게 이제 수다 떠는 거 아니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거 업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인데요. 점심 주문을 합니다. 자, 이제 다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역시 남자는 집중하는 모습이 가장 멋있다 는 말은 저에게는 해당 안 되는 것 같고요. 한참 일하다가 배달기사님의 아주 그냥 반가운 러브콜을 받고 밖으로 기어 나갑니다. 역시나 그 이동하는 그 틈을 못 참고 아이폰을 켜서 우리 강인이가 잘 지내는지 이렇게 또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회사에 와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 카톡이랑 배민을 번갈아가며 35분 사용하고 인스타그램도 잠깐 뒤적거린 결과 총 10%가 녹아내렸습니다. 오늘 하루 중 가장 집중력을 높여서 한 일, 바로 면을 비비는 일이었고요. 뱃속으로 다 쓸어 담고 귓구녕에 이 친구들을 좀 쑤셔 넣어주려고 블루투스 연결을 하는데 이게 또 뭔가 또 잘 안 돼. 근데 이때 좀 버벅이느라 배터리를 3%나 좀 까먹었습니다. 자, 이제 건물 밖으로 나와서 지니를 들으며 또 산책을 하는데 제가 생긴 건 교회 다니는 사람 막 욕하고 막 때리고 이렇게 생겼지만 주로 CCM을 듣고요. 그렇게 20분 정도 음악과 함께 산책을 하고 돌아와서 배터리 체크를 해보니까 6%가 더 녹아내렸습니다. 밥 먹고 들어와서 퇴근할 때까지는 계속 일을 집중해서 하느라 휴대폰 한번 보지 않고 일만 하는 것은 뻥이고요. 중간중간 이제 업무적인 알림도 체크하고 또 사적인 알림들을 이제 체크를 합니다. 신기한 건 알림도 안 오고 전화도 안 오는데 습관적으로 계속 핸드폰을 이렇게 한 번씩 깨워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다 그렇죠? 댓글에 솔직히 다 자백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대략 6시간 반을 더 일하고 8시 반쯤 퇴근할 때 배터리를 체크해 보니까 그 사이 배터리는 19%가 더 녹아내렸어요. 자, 이제 운전을 해서 집으로 기어가면 되겠죠? 38분 정도 티맵을 사용하고 지니로 음악을 또 들으면서 갔습니다. 그래서 집에 도착해서 딱 체크를 해보니까 배터리는 8%가 더 녹아서 49%가 남게 됩니다. 집에 도착했는데 49%면 여유가 있죠. 차에서 내려서 집으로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상하게 차 안에서 유튜브를 제가 보더라고요. 아니, 집에 기어 들어가서 보면 되지 왜 차 안에서 보냐. 이게 또 집에서 보는 거랑 차 안에서 혼자 보는 거랑 맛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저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나다 싶으신 분 다 댓글에 자백하시고요. 이렇게 차 안에서 10분 동안 유튜브를 보니까 배터리가 3% 더 녹았습니다. 집에 와서는 배터리 충전을 보통 하는데 일부러 충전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을 해봤어요. 샤오미 스케일과 블루투스로 연동된 앱을 실행해서 인바디 측정을 했는데 제가 매일 저녁을 요따위로 먹고 운동을 좀 시작했더니 어제보다 1.4kg나 감량을 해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가 좋거든요. 밥을 먹었으니까 언제나 그랬듯 독서를 합니다. 근데 책을 또 너무 오래 보면은 또 이제 눈이 나빠지니까 어쩔 수 없이 5분 만에 책을 밑에 이렇게 싹 깔아주고 그 위에서 이제 핸드폰을 들고 스포츠 뉴스를 깔짝거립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책을 이렇게 받치고 하면 뭔가 책은 어쨌든 펼쳤다라는 심리적 안정감이 대단해요. 이런 식으로 집에서 틈틈이 서핑을 하다가 밤에 이제 최종적으로 배터리 체크를 해보니까 총 화면을 켜고 3시간 49분 사용한 결과 배터리를 총 72% 사용해서 28%가 남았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이번에는 출퇴근이나 통학할 때 저와 다르게 BMW로 다니는 분들은 유튜브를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엔 출퇴근 운전을 할 때 옆에 유튜브를 틀어놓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출근길 54분간 유튜브를 돌렸더니 12%가 녹았고요. 비슷한 하루를 보내고 퇴근할 때도 26분간 유튜브를 돌렸어요. 집에 도착해서 보니까 44% 배터리가 남았습니다. 유튜브 대신 내비게이션을 돌린 날 집에 온 시점에 배터리 잔량이 43%였으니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매우 만족해하고 있었는데 이때 아이폰se 사용 후 매우 중대하고 심각한 고비를 만나게 됩니다. 뭐야? 이게 뭘까? <gasps> 대박. 이게 뭐지? 저는 개인적으로 비를 되게 존경해서 뭐 이렇게 웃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진짜 마법에 걸린 것처럼 깡에 손을 댄 순간 1일 1깡이 아니라 1일 10깡을 한 거죠. 뭐야 이 춤이. 엄마야. 어이구 아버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미치겠다 이거. 야.
정신 차리고 보니까 유튜브를 1시간 6분이나 더 보게 됩니다. 덕분에 이날은 평소보다 1시간을 더 사용한 5시간 7분을 찍어서 배터리는 13%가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 현실 세계 속에서 아이폰 SE 배터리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화면 켜고 총 5시간 정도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배터리가 크게 모자르지 않다는 것을 느꼈고요. 다만 1일 10강 정도 하시는 분들은 배터리가 좀 부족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